안녕하세요. 춤선생 Simba입니다. 오늘은요, BTS ON 안무 배우기 파트 1에 이어서요, 댄스 브레이크 장면, 바로 이 장면. 오, 굉장히 화려하고 멋지죠? 요 안무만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따라해 보시죠. 자, 오른발을 가면서 one 갈 때 오른발 one, two, and 갈 때 쿵쿵 치면서요. One, 왼오, 쿵의 박수를 쿵 치고 쿵 버리고 쿵 치고 버리고, 이때 손을 쿵, 쿵 그냥 버리듯이 쿵, 쿵. 자, 연결하면요. One, 왼오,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990 올라오듯이 그냥 쿵쿵쿵 올라오세요. 팅팅팅 and 무릎을 들어서 kick and 파. 자, 앞부분은 지금 지민 파트로 가고 있는데요. 그 다음 연결 동작으로는 제이홉 파트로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킥 차고 탕, 붐 and 몸에 달려서 쿵, 쿵에 두 번을 가주세요. And 쿵, and 쿵, and 쿵, 차. 자, 여기서는 약간 프리스타일이라서 조금 더 자유롭게 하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앞부분 박수 치는 데만 잘 맞춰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가면요. 7, 8, 1, 2, and 3, and 4, and 5, 6, 7, 8, 1, 2, 3, 4, and 5, 6, and 7, 8. 자, 그 다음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요. 옆으로. 자, 발을 옆으로 벌려주면서 양손도 같이. 같이. 오른발 왼발인데 방향을 틀 거예요. 오른발 가고 뒤를 돌면서 왼발 가고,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이때 몸이 위에 아래, 그 다음에 왼발을 킥하면서 포즈. 다시 왼발 오른발 포즈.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턴을 돌 거예요. Turn and down. 자, 그대로 올라와서 쿵쿵 짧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뒤꿈치를 거진 든 상태에서 따라 오른발 왼발. 앞에서 보면 오른발 왼발 발을 쳐주세요. 뒤에 앞에. 그래서 올라와서 오왼 뒤에 앞에. 그 다음에 이 왼발을 뒤로 차면서 and 턴을 돌아줍니다. 다시 쿵 and 쿵 타, 타 and 스텝, 스텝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파트가 카운트로 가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and 1, 2 and 3 and 4 and 5 and 6, 7, 8. 자, 다음요. 가장 어려운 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왼발을 걷어차면서 점프. 이때 손을 위로 원을 그려주세요. 1, 2, 다음 house step이 되겠는데요. 오른발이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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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자, 다시 천천히 가볼게요. 점프한 상태에서 오른발을 앞에 갈 때 오, 왼, 오, 왼, 오른발. 자, 이때 리듬이 중요한데요. 궁, and, 궁, and, 궁. 자, 다시 쿵, and, 쿵, and, 쿵. 다시 한번 오른발 오, 왼, 오, 왼, 오. 자, 이때 상체는 좀 낮춰주시고요. 리듬을 타면서 오, 왼, 오, 왼, 오. 자, 손은 반대로 오, 왼, 무궁, 차. 다시 구궁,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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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탕. 왼, 오. 그 다음에 오른손을 치면서 차 치고 뒤에 놓고 양손. 그 다음에 내리면서 발을 찰 거예요. 오른발을 뻥 차는데 같이 점프를 뻥 쳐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1, 2, and 3, and 4, and 5, and 6, 7, 점프. 그 다음에 1, 2, 몸을요. 1, 2, 그냥 리듬을 타주세요. 1, 2. 이때 손은 1, 2, 3에 약간 웨이브로 오듯이 3, 손 3. 어깨를 arm wave 쿵. 오른쪽 어깨를 쿵 뒤로 치면서 왼쪽 어깨 앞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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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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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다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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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거 옆모습에서 3, 4, and 5 and 6. 다시 3, 4 and 5 and 6. 그 다음에 턴을 도는데 왼발을 뒤로 가져가면서 돌아야 돼요. 쿵 and 차까지 오셔야 돼요. 자, 왼발을 뒤로 돌아서 따, 타 살짝만 걷어차듯이 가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연결해서 7, 8, 1, 2, and 3, and 4, and 5, and 6, 7, 점프. 1, 2, 3, and 4, and 5, and 6 돌아서 7 and 8 and 그 1에 오른발, 2에 down, 3에 와주세요. 손 1, 2 벌리고 3, 손을 돌릴 때 3, 무릎을 아웃, 쿵, 쿵 한번 가슴팍, 그 다음 손을 가리고 쿵, 쿵, 쿵 세 번 시작. 쿵, 쿵, 쿵 7 점프 무릎을 구부려서 8을 밀고 BTS 자주 나오는 거 있죠? 점프 7, 8. 그 다음에 손을 잡고 boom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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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듯이 1 and 2 3 4 5 6 7 and 쿵 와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킥부터만 한번 다시 해볼게요. 1, 2, and 3, 4. 그 다음 bounce 5, 6, and 7, 8, 1 and 2, 3 and 이때 갈 때 3 and 4의 몸이 앞에 5 뒤에 6 다시 앞에 뒤로 오면서 7 and 8의 down down 할 때 쿵 배 힘 주시고 쿵 잡아주시면 끝이 납니다. 자, 카운트를 한번 다시 가볼게요. 처음에 1, 2, and 3, 4, 5, 6, 7, 8, 1, 2, and 3, 4, and 5, 6, and 7, 8, and 1, 2, 3, 4, 5, 6, 7, 8, 1, 2, and 3, and 4, and 5, and 6, 7, 8, 1, 2, and 3, and 4, and 5, 6, 7, 8, 1, 2, 3, 4, and 5, and 6, 7, and 8, and 1, and 2, and 3, 4, and 5, 6, and 7, 8, 1, and 2, 3, and 4, 5, 6, 7, and 8.